식당에서는 돈 주고도 절대 못 먹는 이 조합, 닭다리와 닭날개만 넣은 국물 요리, 오늘 맑은 닭곰탕 만들어 볼게요. 닭다리살 칠백 그램, 닭날개 칠백 그램 준비했어요. 살짝 얼어있는 닭고기는 찬물에 해동한 뒤 끓는 물에 소주 두 큰술 넣고 한 소끔 데쳐줬어요. 아니, 이렇게 데치면 육수가 다 빠져나가는 거 아니야? 하실 수 있겠지만 오히려 이 과정으로 육수는 그대로 살리면서 비린내만 날려버릴 수 있어요. 한 소끔 끓인 닭고기는 찬물에 꼼꼼히 씻어주세요. 이렇게 핏물이 쫙 빠져나오죠? 집밥 매력이 바로 이거예요. 식당에선 이렇게 꼼꼼히는 못 해주시거든요. 씻은 닭고기 잠시 건져둔 다음에 이제 육수 내볼게요. 저는 더 맑은 국물을 위해서 양파 한 개, 대파 한 대, 통마늘 한 줌, 그리고 후추 삼십 알 정도, 그리고 미리 얼려둔 팥뿌리를 면보에 넣어서 준비했어요. 팥뿌리는 버리지 말고 냉동실에 모아두면 이렇게 요리할 때 화수분처럼 쓸 수 있어요. 면보에 넣어서 육수를 내면 재료가 으깨지거나 부서져서 국물을 탁하게 만드는 걸 방지할 수 있고 나중에 한 번에 건져낼 수 있어서 편하더라고요. 깨끗하게 씻은 닭고기와 면보에 넣은 육수 재료를 냄비에 넣고 재료가 잠길 만큼 물을 부어주세요. 여기에 소금 두 큰술 넣고 뚜껑을 덮어 끓여주세요. 처음엔 센 불로 시작해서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바꿔서 삼십 분 끓여주시면 돼요. 중간중간 거품을 걷어내는 것도 잊지 마세요. 이 과정이 맑은 국물의 비결이에요. 국물이 맑게 완성이 되어가고 있다면 찍어 먹을 소스부터 만들어 볼게요. 이 소스 하나면 닭고기가 훨씬 맛있어져요. 남편과 아이들은 단순히 소금 후추만 좋아하는데 저는 이 소스가 너무 맛있더라고요. 닭고기 육수 네 큰술, 고춧가루는 세 큰술, 간장 한 큰술, 올리고당 한 큰술, 식초 두 큰술, 겨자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 넣어서 잘 섞어주세요. 완성된 소스는 냉장고에 넣어서 식혀주세요. 감자 두 개, 새송이버섯 두 개, 대파 한 대를 곁들일 야채로 준비했어요. 냉장고 사정에 맞게 준비하시면 돼요. 이제 면보를 빼고 야채들을 넣어 뚜껑을 덮고 끓여주세요. 고기는 다 익었기 때문에 마지막에 들어가는 곁들임 야채 중에 가장 딱딱한 야채가 다 익을 정도만 끓여주시면 돼요. 저는 십 분 더 끓였어요. 각자 먹을 만큼 그릇에 담아서 원하는 소스나 소금 찍어 드시면 돼요. 남은 국물과 닭고기는 버리지 않고 칼국수 면에 넣고 한 번 더 끓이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. 온 가족이 따뜻하게 즐길 수 있는 닭곰탕, 오늘 저녁에 꼭 만들어 보세요.